안녕하십니까. 이경미 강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1일 1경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족태음 비경의 17번째 경혈점 식두혈입니다. 이 식두혈의 식은 먹을 식, 두는 구멍두라는 한자를 사용합니다. 즉, 이 식두혈은 밥 먹는 구멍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식두혈을 예전에는 명관이라고도 불렀답니다. 생명이 출입하는 곳이라는 뜻으로 사람이 아무리 아파도 목구멍으로 음식물을 넘길 수 있다면 산다고 했는데요. 그런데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몸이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어버린다고 합니다. 따라서 이 식두혈은 밥을 잘 먹지 못하고 식욕이 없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자극해주는 곳입니다. 유독 잘 먹기는 하는데 살이 차오르지 않고 체력이 약한 분들은 비장의 기운이 쇠했다라고 합니다. 족양명 위경의 유근혈 기억해 볼까요? 유근혈은 유두의 정중앙에서 아래로 내려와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늑골 사이에 위치했습니다. 이 유근혈에서 바깥으로 두 치 이동하면 식두혈입니다. 경락인형에서 식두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두의 정중앙 유중혈에서 아래로 내려와 유근혈, 가슴의 아랫부분 옆으로 두 치 이동하면 식두혈입니다. 정중앙의 임맥에서는 중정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6치 이동하면 식두혈입니다. 양옆에 두 개 혈자리를 갖고 있습니다. 식두혈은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할 때, 늑간신경통, 협심증, 횡격막의 경련이나 흉부의 협착증, 위염, 늑막염, 유선염 등 효과적인 경혈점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경혈점 족태음 비경의 식두혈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